청년 스티브 잡스의 면모를 가장 잘 기억하고 있는 사람 중한 명인 놀란 부쉬넬. 당시 아타리 컴퓨터 사장이던 그는 대학생 스티브 잡스에게 일을 주었다. 저는 스티브 잡스, 스티브 워즈니아과 아타리의 브레이크 아웃 개발에 대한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두 사람은 정말 환상적으로 일을 해냈습니다. 정말 공을 많이 들였고, 플레이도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효율적으로 디자인되었는데, 사실 당시 우리에게 익숙했던 기술과는 다른 뭔가 특별한 디자인이었다는 느낌을 가졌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아타리에서의 이런 작업들은 스티브 잡스에게 컴퓨터가 인생을 즐겁게 만들 수 있으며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게 했다. 바로 그러한 발상의 전환이 IT의 역사를 새롭게 바꿨으며 애플의 현재를 만든 가장 중요한 점으로 작용하게 된다. 이렇듯 애플은 PC의 역사를 새롭게 썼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풍부한 상상력과 강력한 리더십을 가진 스티브 잡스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스티브 잡스 이후에도 애플이 과연 잘 나갈 수 있을까요? 스티브 잡스의 왼팔로 불리며 애플의 전성기를 함께 이끈 제이 엘리엇. 아일 리더십의 저자이기도 한 그를 만나봤다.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선지자였고 애플 배후의 힘이었으며 그의 사망 직후 애플 고객들에게 굉장한 영향을 준 브랜드 그 자체였습니다. 이 시대의 유일한 CEO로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제가 스티브 잡스에 대해 기억하는 것은 그의 열정입니다. 전 세계 최상의 제품을 선보이겠다는 신념이 확고했고 놀라울 정도로 스타일리시하고 젊은 사고는 늘 활기가 넘쳤습니다. 심지어 병세가 악화되었을 때조차도 엄청난 에너지를 쏟아내면서 모든 것을 변화시켰습니다. 먼저 스티브를 빼놓을 수 없는데. 사실, 아무도 그의 자리를 대신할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훌륭한 팀원에게 자리를 위임했고, 팀쿡은 탄, 탄탄한 사업가이자 애플의 계획을 훌륭히 수행해온 사람입니다. 그는 스티브와 함께 지난 4년간 애플을 상당히 잘 이끌어왔습니다. 이미 3년여 전부터 새로운 제품을 위한 계획을 진행해온 것으로 알고 있고, 그러한 제품 개발은 계속 이어질 것이며, 미래도 밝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앱스토어라는 새로운 판매 통로를 만들어낸 덕에 애플의 독주는 계속될 것이라고 봅니다.